여러분, 천원 지폐 하나로 빚을 청산하고 재물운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부잣집에서는 천원 지폐를 특정 장소에 보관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퇴계 이황 선생의 지혜와 학문의 기운을 빌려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방법인데요. 퇴계 선생은 조선시대 최고의 유학자로 도산서원에서 수많은 제자를 길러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은 과거에 급제하고 높은 벼슬에 올라 부귀영화를 누렸죠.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빚이 줄어들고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천 원이라는 작은 금액이지만 풍수에서는 이것이 지혜로운 재물의 시작점이 됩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평생을 청빈하게 사셨지만 그의 학문과 가르침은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제자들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그들이 출세하고 부를 이루도록 이끌었던 것이죠. 바로 이런 지혜와 가르침의 기운이 천원 지폐에 담겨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문창의 기운이라고 부릅니다. 학문과 지혜를 관장하는 기운으로 올바른 판단과 현명한 선택을 돕는 힘인데요. 이 기운이 재물운과 만나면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을 넘어서 빚을 청산하고 지혜롭게 돈을 모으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풍수 전문가들이 천원 지폐를 가장 강력한 재물 풍수 도구 중 하나로 꼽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원 지폐를 어디에 두어야 빚이 청산되고 재물운이 쏟아지는지 구체적인 위치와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장실처럼 절대 두면 안 되는 금기 장소도 함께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한번 눌러주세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금전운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천원으로 재물운 활짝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으며 여러분의 재물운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원 지폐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원 지폐가 왜 빚 청산과 재물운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 원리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풍수에서 천원 지폐는 단순히 작은 액면가의 돈이 아닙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조선 중기 최고의 성리학자로 평생을 학문 연구와 후학 양성에 바치셨습니다. 그의 학문은 이기론이라는 깊은 철학 체계를 완성했고 이는 수많은 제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특히 퇴계 선생의 제자 중에는 과거에 급제하여 고위직에 오른 인물들이 무척 많았는데요.
이는 선생이 가진 학문의 기운, 즉 지혜와 통찰의 힘이 제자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기운을 문창기라고 부르며 학업, 시험, 승진은 물론 재물운까지 관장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판단이 있어야 돈을 벌 수 있고 현명한 선택이 있어야 돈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빚에 시달리는 이유는 단순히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잘못된 판단, 충동적인 소비, 불필요한 지출이 쌓여서 빚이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천원 지폐의 퇴계 선생 기운은 바로 이런 잘못된 패턴을 끊어주고 지혜로운 금전 관리를 돕습니다. 그렇다면 이 천원 지폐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하고 효과가 강력한 첫 번째 위치는 바로 현관 신발장 위입니다. 현관은 풍수에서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이자 집안의 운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재물운도 현관을 통해 들어오고 액운도 현관을 통해 나가죠. 이곳에 천원 지폐를 올바르게 배치하면 퇴계 선생의 지혜로운 기운이 현관을 지키며 들어오는 재물을 붙잡아두고 나가는 돈을 막아줍니다. 구체적인 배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천원 지폐는 새 돈일수록 좋지만 없다면 깨끗하고 구겨지지 않은 지폐를 준비하세요. 접지 말고 펼친 상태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계 선생의 얼굴이 위를 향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는 지혜의 기운이 위로 상승하며 집안 전체에 퍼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신발장 위 오른쪽 구석에 흰색이나 연한 노란색 종이 위에 천원 지폐를 올려놓으세요. 흰색은 정화의 색으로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연한 노란색은 토의 기운으로 재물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폐 위에는 작은 수정 한 알이나 소금을 한 자밤 정도 올려놓으면 더욱 좋습니다. 수정은 기운을 증폭시키고 소금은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배치한 후에는 매일 아침 현관을 나서기 전에 천원 지폐를 보며 오늘도 지혜로운 선택을 하겠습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하세요. 그리고 저녁에 집에 돌아왔을 때도 한 번 더 천원 지폐를 보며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퇴계 선생의 기운이 여러분의 의식과 연결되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천원 지폐를 너무 높은 곳이나 낮은 곳에 두지 마세요. 신발장 위가 가슴 높이 정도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한 천원 지폐 주변에 잡동사니를 쌓아두거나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기운은 깨끗한 곳에 모이고 더러운 곳에서는 흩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한 자영업자분은 천원 지폐를 현관에 두고 삼 개월 만에 오래된 카드빚 삼백만 원을 청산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천원 지폐를 둔 후 회사에서 승진하여 월급이 올랐고 그 돈으로 대출을 갚기 시작했다고 하셨죠. 이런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퇴계 선생의 지혜로운 기운이 여러분의 판단력을 높이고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현관 신발장 위에 천원 지폐를 두는 것. 이것이 빚 청산과 재물운을 부르는 가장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위치는 거실의 책장이나 책상 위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평생을 책과 함께 하신 학자셨습니다. 도산서원에서 수많은 책을 저술하고 제자들을 가르치며 학문의 길을 닦으셨죠. 그래서 천원 지폐와 책은 매우 궁합이 좋은 조합입니다. 책이 있는 곳에 천원 지폐를 두면 학문의 기운이 배가 되고 이는 곧 지혜로운 재물 관리로 이어집니다. 풍수에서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중심 공간이자 집안의 기운이 순환하는 핵심 장소입니다. 특히 거실 동쪽이나 남동쪽은 재물운을 관장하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방향에 책장이나 책상이 있다면 최고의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원 지폐를 책장에 배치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책장에 가장 눈에 잘 띄는 선반, 대략 눈높이 정도 되는 곳에 자리를 마련하세요. 책과 책 사이에 천원 지폐를 세워두거나 책 위에 살짝 기대어 놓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퇴계 선생의 얼굴이 거실 안쪽을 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혜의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와 가족 모두에게 퍼지도록 하기 위함이죠. 특히 책장에 사전이나 고전, 역사책 같은 학문적인 책이 있다면 그 옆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퇴계 선생의 기운과 학문의 기운이 서로 공명하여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책장이 없다면 거실 테이블이나 티비 옆 수납장에 두어도 괜찮습니다. 이때는 천원 지폐를 액자에 넣어 세워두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작은 나무 액자나 투명한 아크릴 액자에 천원 지폐를 넣고 거실의 동쪽이나 남동쪽 벽에 걸거나 선반에 세워두세요.
이렇게 하면 천원 지폐가 집안의 인테리어 소품이 되면서도 풍수 효과를 계속 발휘합니다. 책장에 천원 지폐를 둘 때 함께 놓으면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작은 식물 화분, 특히 스투키나 산세베리아 같은 공기 정화 식물을 옆에 두면 좋습니다. 식물의 생명력이 천원 지폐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죠. 또한 작은 수정 클러스터나 황수정을 함께 놓으면 재물운 상승 효과가 배가 됩니다. 황수정은 재물을 끌어당기는 대표적인 풍수 도구로 퇴계 선생의 지혜와 만나면 단순히 돈을 끌어오는 것을 넘어서 올바르게 모으고 불리는 힘이 생깁니다. 주의할 점은 책장이 너무 어수선하거나 먼지가 많이 쌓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천원 지폐를 두기 전에 책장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읽지 않는 오래된 책은 정리하세요. 특히 찢어지거나 곰팡이가 핀 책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이런 책들은 나쁜 기운을 뿜어내어 천원 지폐의 좋은 기운을 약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원 지폐 주변에 칼이나 가위 같은 날카로운 물건을 두지 마세요. 풍수에서 날카로운 물건은 기운을 자르고 흩어뜨리는 역할을 하므로 재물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거실 책장에 천원 지폐를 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가족들의 금전 감각이 좋아지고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한 주부분은 천원 지폐를 책장에 둔 후 가족들이 충동구매를 덜 하게 되었고 그 결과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자녀가 용돈 관리를 잘하게 되어 저축 습관이 생겼다고 하셨죠. 이는 모두 퇴계 선생의 지혜로운 기운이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 결과입니다. 거실 책장에 천원 지폐를 두는 것. 이것이 가족 전체의 재물운을 높이고 빚을 청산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위치는 금고 안이나 통장을 보관하는 서랍입니다. 이 위치는 직접적으로 재물과 연결되는 곳으로 천원 지폐의 효과가 가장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장소입니다. 풍수에서 금고와 통장은 재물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돈이 모이고 저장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의 기운이 좋으면 돈이 잘 모이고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곳의 기운이 나쁘면 돈이 들어와도 금방 빠져나가고 빚만 늘어나게 되죠. 퇴계 이황 선생의 천원 지폐를 금고나 통장 옆에 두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선생의 청렴하고 절제된 삶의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 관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무분별한 지출을 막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또한 학문의 기운이 있어서 투자나 금융 결정을 할 때 지혜로운 판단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구체적인 배치 방법입니다. 금고가 있다면 금고 안 가장 위쪽에 천원 지폐를 펼쳐서 놓으세요. 다른 돈이나 귀중품 위에 덮어두는 형태가 좋습니다. 이는 퇴계 선생이 집안의 모든 재물을 지켜주고 보호한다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금고가 없다면 통장을 보관하는 서랍에 천원 지폐를 함께 넣어두세요. 이때 통장들 사이에 천원 지폐를 끼워두거나 통장 위에 살짝 올려놓는 방법이 좋습니다. 특히 대출 통장이나 마이너스 통장이 있다면 그 통장 위에 반드시 천원 지폐를 올려놓으세요. 빚을 청산하는 데 가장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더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천원 지폐를 반으로 접어서 통장 안에 끼워두는 것입니다. 이때 접는 방향이 중요한데요. 퇴계 선생의 얼굴이 안쪽으로 향하도록 접어야 합니다. 이는 지혜의 기운이 통장 안으로 들어가 돈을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절대 바깥쪽으로 향하게 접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기운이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이죠. 금고나 통장과 함께 천원 지폐를 보관할 때 추가로 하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붉은색 실이나 노란색 실로 천원 지폐를 한번 감아두는 방법입니다. 붉은색은 액운을 막고 노란색은 재물을 끌어당기는 색이기 때문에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천원 지폐와 함께 작은 황금색 동전이나 오색실을 넣어두면 오행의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금고나 서랍 안에 천원 지폐를 둘 때는 다른 영수증이나 고지서를 함께 넣지 마세요. 특히 연체 고지서나 독촉장 같은 것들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런 것들은 나쁜 기운을 뿜어내어 천원 지폐의 좋은 기운을 상쇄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금고나 서랍이 너무 꽉 차 있어도 좋지 않습니다. 기운이 순환할 여유 공간이 있어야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기 때문이죠. 따라서 천원 지폐를 넣기 전에 불필요한 것들은 정리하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빈 공간으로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사십 대 직장인분은 마이너스 통장에 항상 마이너스가 찍혀 있어 고민이었는데요. 천원 지폐를 마이너스 통장 안에 끼워둔 후 육 개월 만에 마이너스를 완전히 청산하고 플러스로 전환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육십 대 사업자분은 금고 안에 천원 지폐를 넣어둔 후 매출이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했고 이 년간 갚지 못했던 사업자 대출을 일 년 만에 모두 갚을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모두 퇴계 선생의 절제되고 지혜로운 기운이 재물 관리에 영향을 미친 결과입니다. 금고나 통장 옆에 천원 지폐를 두는 것. 이것이 빚을 직접적으로 청산하고 재물을 지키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천원 지폐를 두면 좋은 위치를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절대로 두면 안 되는 금기 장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위치에 천원 지폐를 두어도 한 곳이라도 잘못된 곳에 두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오히려 빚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금기 장소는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천원 지폐를 화장실 어디에도 두지 마세요. 화장실 선반, 세면대 위, 수납장 안 어디든 안 됩니다. 풍수에서 화장실은 배설과 정화의 공간입니다. 몸의 노폐물을 내보내는 곳이자 더러운 기운이 모이는 곳이죠. 이런 공간에 천원 지폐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퇴계 선생의 귀한 지혜와 학문의 기운이 오염되고 재물운이 변기로 내려가 버립니다. 단순히 효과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빚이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발생하며 돈이 손에 잡히지 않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실제로 한 분은 화장실 세면대 서랍에 천원 지폐를 넣어두었다가 삼 개월 만에 차 사고가 나서 수리비로 이백만 원을 쓰고 가전제품이 연달아 고장나 백만 원이 추가로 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천원 지폐를 치우고 올바른 위치에 두었더니 그런 일들이 멈췄다고 하셨죠. 화장실뿐만 아니라 화장실과 가까운 곳도 피해야 합니다. 화장실 바로 옆 벽이나 화장실 문 뒤편도 좋지 않습니다. 화장실의 나쁜 기운이 벽을 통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화장실에서 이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천원 지폐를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금기 장소는 침실 머리맡입니다. 침실은 휴식의 공간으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기운이 필요한 곳입니다. 그런데 천원 지폐는 학문과 활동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침실과는 맞지 않습니다. 특히 머리맡에 두면 잠을 잘 때 뇌가 자극을 받아 숙면을 방해하고 꿈이 어지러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풍수에서 침실 머리맡은 개인의 건강운과 직결되는 곳으로 재물과 관련된 물건을 두면 건강과 재물이 충돌하여 둘 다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만약 침실에 천원 지폐를 두고 싶다면 침대에서 먼 곳, 옷장 안이나 화장대 서랍이 낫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침실보다는 거실이나 현관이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금기 장소는 현관 밖입니다. 현관 안쪽은 좋지만 밖은 절대 안 됩니다. 현관 밖 신발장이나 우편함에 천원 지폐를 두면 재물이 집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풍수에서 현관 밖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는 곳으로 좋은 기운도 나가고 나쁜 기운도 들어오는 경계입니다. 이곳에 천원 지폐를 두면 퇴계 선생의 기운이 집 밖으로 흩어져 버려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도둑이나 사기를 당할 위험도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금기 장소는 주방 싱크대 아래입니다. 주방은 불의 기운이 강한 곳인데 특히 싱크대 아래는 물의 기운도 함께 있어 물과 불이 충돌합니다. 이런 곳에 천원 지폐를 두면 기운이 불안정해지고 재물운이 요동칩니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며 결국 빚만 늘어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 두고 싶다면 싱크대 아래가 아닌 위쪽 찬장 선반이나 냉장고 위가 훨씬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금기 장소는 어두운 구석이나 창고입니다. 천원 지폐는 활동적이고 밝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어둡고 습한 곳에 두면 기운이 죽어버립니다. 지하 창고, 다락방, 옷장 깊숙한 곳처럼 햇빛이 들지 않는 곳은 피하세요. 천원 지폐는 사람의 눈에 자주 띄는 곳, 햇빛이 가끔이라도 들어오는 밝은 곳에 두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레기통 근처도 절대 금물입니다. 쓰레기통은 버려지는 것들이 모이는 곳으로 재물을 상징하는 천원 지폐가 있을 곳이 아닙니다. 쓰레기통 옆이나 위에 천원 지폐를 두면 재물이 쓰레기처럼 버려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한 분은 주방 쓰레기통 옆 선반에 천원 지폐를 두었다가 직장에서 해고되고 실업급여마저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후 천원 지폐를 올바른 위치로 옮기고 나서야 다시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다고 하셨죠. 여러분, 금기 장소는 정말 중요합니다. 좋은 위치 하나보다 나쁜 위치 하나를 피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집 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천원 지폐가 화장실이나 다른 금기 장소에 있다면 지금 당장 치우고 제가 알려드린 좋은 위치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천원 지폐를 올바른 위치에 둔 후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징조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빚 청산과 재물운 상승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첫 번째 징조는 지출 패턴의 변화입니다. 천원 지폐를 둔 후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평소에 충동구매를 자주 했다면 물건을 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필요한가? 지금 꼭 사야 하나? 같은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이는 퇴계 선생의 절제되고 신중한 기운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 통장 내역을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평소보다 지출이 이천삼십 퍼센트 줄어들어 있을 테니까요.
두 번째 징조는 예상치 못한 수입의 발생입니다. 천원 지폐를 둔 후 이십삼 개월 사이에 작은 수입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환급금이 나오거나 아르바이트나 부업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런 작은 수입들이 쌓이면 빚을 갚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분은 천원 지폐를 현관에 둔 후 세금 환급금 팔십만 원을 받고 친구에게 오 년 전 빌려준 삼십만 원을 돌려받고 중고 물품을 팔아 이십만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삼 개월 만에 백삼십만 원이라는 예상치 못한 돈이 생겨 대출 일부를 갚을 수 있었다고 하셨죠. 세 번째 징조는 빚 상환이 수월해지는 느낌입니다. 천원 지폐의 기운을 받으면 같은 수입이라도 돈을 관리하는 능력이 좋아집니다. 우선순위를 정해서 빚부터 갚게 되고 이자를 줄이는 방법을 찾게 되며 대출을 저금리로 갈아타는 정보를 접하게 됩니다. 이는 모두 퇴계 선생의 지혜로운 기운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한 분은 천원 지폐를 금고에 넣어둔 후 갑자기 대출 재정비 광고가 눈에 들어왔고 알아보니 금리를 이 퍼센트 낮출 수 있어서 월 이자가 십오만 원이나 줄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징조는 가족 관계의 개선입니다. 빚과 돈 문제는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그런데 천원 지폐의 기운이 작용하면 돈 문제로 인한 다툼이 줄어들고 가족들이 함께 협력하여 빚을 갚으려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배우자와 자녀들도 절약에 동참하게 되고 서로를 격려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가정의 화목은 모든 운의 기초이므로 이런 변화는 재물운뿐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 징조는 일과 직업에서의 기회 증가입니다. 천원 지폐를 둔 후 직장에서 승진 기회가 오거나 좋은 평가를 받거나 인센티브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영업자라면 단골 손님이 늘거나 입소문이 나서 매출이 오르는 변화를 경험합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좋은 협력자를 만나는 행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퇴계 선생의 학문적 기운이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게 만들고 올바른 기회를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징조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빚이 있으면 항상 마음 한구석이 무겁고 불안합니다. 그런데 천원 지폐를 올바른 위치에 두고 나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빚을 갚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이 생기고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만들고 결국 실제로 빚을 청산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런 징조들은 대부분 천원 지폐를 둔 후 십삼 개월 사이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마다 시기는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천원 지폐를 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혜로운 선택을 다짐하세요. 그러면 퇴계 선생의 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여 빚 청산과 재물운 상승이 빨라질 것입니다. 오늘은 천원 지폐를 활용하여 빚을 청산하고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천원 지폐는 퇴계 이황 선생의 지혜와 학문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기운을 올바르게 활용하면 지혜로운 재물 관리가 가능해지고 빚이 청산되며 새로운 재물운이 열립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현관 신발장 위, 거실 책장, 그리고 금고나 통장 옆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금기 장소는 화장실, 침실 머리맡, 현관 밖, 싱크대 아래입니다. 특히 화장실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가장 먼저 천원 지폐를 준비하세요. 깨끗하고 구겨지지 않은 지폐로 하나 준비하여 제가 알려드린 위치에 정성스럽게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천원 지폐를 보며 오늘도 지혜로운 선택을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순간 여러분의 재물운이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한 단계 높여줍니다. 댓글에 천원으로 재물운 활짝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매일 밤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으며 여러분의 빚 청산과 재물운 상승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제가 올리는 풍수 비법 영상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를 나누면 여러분의 복이 배가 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큰 돈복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빚은 빠르게 청산되고 재물은 끊임없이 쌓이는 풍요로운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퇴계 이황 선생의 지혜로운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